안녕하세요. <laughs> 어, 다니엘 기도의 간증문을 네, 은혜를 받고 어, 제출을 했는데 채택이 되지 않았어요. 예, 물론 어, 그 간증하신 분들이 너무 귀한 간증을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거라고 믿어, 믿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저도 열심히 간증문을 썼고 또 은혜를 나누고자 어, 제, 어, 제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은사청 네, 유튜브 채널에 어, 제 간증문을 함께 올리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어, 저에게 주신 귀한 은혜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모든 것 주님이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서울제일교회에서 부교역자로 사역하고 있는 정병철 목사입니다. 우선 놀라운 은혜가 있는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부모님께서 결혼을 하신 후에 육 년이 되어도 아기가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으로 절망하고 있을 때 가까이 사셨던 교회 사모님의 권유로 어머니께서 사십 일 특별 새벽기도회에 참석하게 되셨습니다. 사십 일 특별 새벽기도회가 끝날 무렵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받고 결혼 후 육 년 만에 임신을 하셨고 이듬해에 제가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성장하는 동안 어머니께서는 늘 그 이야기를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늘 교회에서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적 어머니께서 속회 예배를 드리실 때면 늘 따라다니며 함께 예배드렸던 행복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던 중 중학교 이 학년 때 아산 호서대학교에서 진행된 집회에서 하나님을 영적으로 만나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막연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가 되고 싶다는 소망이 제 안에 생겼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신학교에 가야겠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서대문 냉천동에 위치한 감리교 신학대학교 종교철학과에 입학한 저는 이정배, 장왕식, 한정선, 이경재 교수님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편협했던 저의 신앙을 넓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귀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도록 귀한 가르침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적 제가 보고 기억하는 교회 목사님의 모습은 늘 힘겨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과 몸이 강해져야겠다는 생각에 해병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강해져야만 목회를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군대를 두 번 입대했는데요. 한 번은 잘 모르고 보약을 먹고 입대를 했는데 간 수치가 너무 높게 나왔습니다.
가족들에게 용돈도 받고 성도님들께 인사도 드리고 목사님께 기도도 받고 입대를 했는데 일주일 만에 다시 돌아왔다가 삼 개월 후에 해병대 구백사십구 기로 다시 입대했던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 스스로 강해져야만 목회를 잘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제 안에 얼마나 강했는지 아시겠죠? 그러나 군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의 사명은 물론 스스로도 강해져야 하겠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상황에 따라 인간이 얼마나 약해질 수 있는지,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감당할 수 없겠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제대를 하고 어, 부임한 첫 사역지는 오륜교회와 멀지 않은 반짝이는 아주 큰 교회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두 가지 큰 사건을 경험합니다. 첫째는 지금도 함께 살아가고 있는 아내를 만난 일입니다. 큰 교회에서 사역하게 되면서 이성에 대해서 늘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귀가 따갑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단을 오를 때도 항상 자매님들이 다 올라가신 후에 마주치지 않고 다닐 정도로 조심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교육부 행사를 위해 롯데월드 답사를 둘이 가게 되었는데 그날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두 살 연상이었던 당시 교육사님을, 아내를 저는 형으로 부를 만큼 편하게만 생각했는데 답사를 다니며 저도 모르게 교육사님의 팔짱을 끼면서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꽃가루가 날리고 회전목마가 엄청 빨리 돌아가는, 그런데 시간은 멈춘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당시 교회 안에서 교제가 허락되지 않았기에 저희는 담임 목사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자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중간에 담당 목사님께서 혹 자신에게 피해가 될 듯하여 미리 잘못된 보고를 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목사님 사무실로 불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그 큰 교회, 큰 회의실 한쪽 끝에서 한쪽 다른 끝까지 주먹으로 머리부터 얼굴 온몸을 구타당했고 발로는 밟히, 밟히, 밟히기까지 했었습니다. 한쪽 고막이 터지기까지 하였습니다. 심지어는 아내도 뺨을 여러 차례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힘일까요? 그런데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것은 그 일이 두 어머니께서 보셔, 보시는 앞에서 벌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건으로 어머니는 한동안 약을 드시며 회복하셔야 했습니다. 당시 교회 근처에 사셨던 작은 아버지와 저희 아버지는 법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라 하셨는데 워낙 큰 교회였고 또 저희 둘이 원치 않아서 그 일이 그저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저는 사랑하는 부모님과 장모님을 설득하여 철없는 스물네 살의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와의 결혼을 결심한 분명한 이유는 이전까지 한 번도 목회에 대한 구체적인 꿈을 세웠던 적이 없었는데 그저 아버지께서 존경받는 그러한 목회자가 되어라 말씀하셔서 그것 하나 붙잡고 있었는데 아내를 만나며 목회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들이 생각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놓쳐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이른 나이에 결혼을 결심하였습니다. 목회를 시작할수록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정성수 목사님께서 섬김이로 참여하시고 비용도 다 대주시면서 참석하게 해준 좋은 만남 티디에서 아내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받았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아빠에게 말할 수 없는 끔찍한 상처와 폭력을 경험한 아내에게 첫째, 절대로 실수하더라도 화내지 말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대화를 하라는 것과 따뜻한 아빠의 마음으로 아내를 대하라는 두 가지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결혼 생활에서는, 결혼 생활에서의 저는 아내에게 더 큰 아픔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두 가지 마음을 다 지키지 못했습니다. 가장이 되었다는 책임감에 저는 결혼 후 다양한 일을 했습니다. 야간에 가락시장에서 양배추와 양파를 팔고, 야간에 설렁탕집에서, 또 인사동 편의점에서, 당구장에서 신문을 돌리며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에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스스로 열심을 다해도 어느 순간 넘지 못할 큰 벽 앞에 선 것 같이 힘겨운 순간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잠이 부족하다는 핑계로 아내와 아이들에게 분노하고 상처 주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했던 저의 모습을 아내는 참아주었고 장모님께서는 기도로 기다려주시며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런, 그러던 중 하나님의 은혜로 선한 목자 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었고 유기성 목사님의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복음의 삶의 가르침에 대해 삼 년간 귀한 가르침을, 어, 배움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많은 것이 부족한 저였는데 행복하고 귀한 가르침을 받았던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실수하고 부족한 모습이 많이 있지만 그 후로 저의 삶의 많은 부분이 새로워진 것 같습니다. 참 감사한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감리교는 수련 목회자 과정이 있는데 과정을 위해서는 시험을 봐야 했습니다. 저는 그 시험을 무려 세 번이나 떨어졌습니다. 그 시험이 그렇게 어려운 시험인가? 참고로 아내는 임신 중에도 단 한 번에 합격했습니다.
여성이 참 지혜롭고 똑똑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공부도 많이 안 했지만 제 안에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혼을 섬기는 일을 하는 목사가 만약 잘못되면 영혼을 죽일 수도 있겠구나, 그러한 두려움이 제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자격이 있나? 참 두려운 마음이 제 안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시험에 불합격되었을 때 저는 아내가 저를 집에서 나가라고 하겠구나 생각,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내가 파티를 열어줬습니다. 저는 그때 직감했습니다. 아, 이것이 최후의 만찬이구나. 그 이후 마음을 다잡고 공부했고 아내의 기도로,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와 장모님의 간절한 기도로 목사 안수를 받고 지금껏 귀하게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아내는 성북구 정릉교회에서, 저는 노원구 서울제일교회에서 부부 목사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함께 사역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심원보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이경순 사모님께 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서울제일교회 성도님들께도 늘 감사드리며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간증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이번 다니엘 기도에 참여하며 처음에는 작년과 같은 뜨거움과 간절함이 제 안에 생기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예배당에 성도님들이 작년과 같이 많이 참석하지 않으시니 이상하게 저도 마음이 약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은 병철아, 어떠한 생각도 먼저 하지 말고 이십일 일 그저 끝까지 온전히 참여하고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매시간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눈물을 허락해 주셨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또 다양한 말씀을 들으며 앞으로 목회를 할 때 어떠한 약자, 어떠한 이웃들을 섬기고 사랑해야 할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또 간증 후에 김은호 목사님께서 말씀을 정리해 주시며 기도 인도를 하실 때 늘 집중하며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그 시간을 참 좋아하시는데 한 번은 인터넷 문제로 딱 한 번 그 시간을 참여하지 못했는데 성도님들께서 참 서운해하셨습니다. 늘 초심으로 기도의 자리에 서시는 모습에 참 감사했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이정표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사랑하는, 사랑하는 아내에게 늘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경받는 남편이 되도록 늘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은, 드림, 유건, 예수님을 드러내는 아빠가 될게 사랑한다. 그리고 늘 눈물로 기도해 주시는 아버지, 어머니, 장모님 이제껏 참아주시고 기도로 손잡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아들과 며느리가, 사위와 딸이 그 기도의 손을 잡고 놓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픔도 있고 실수도 많고 연약함 투성이의 삶이지만 지금껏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이 하셨습니다. 앞으로의 삶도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주의 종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많은 생명을 살리고 이웃의 테두리를 넓히는 그러한 신실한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로 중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은 하지 말고 그랬는데. 꺼주세요.